자, 나가기 전에, 필수예제 풀기 전에 개념 하나만 더. 등차수열이라는 친구를 우리가 에스엔이라고 하면서 등차수열의 합을 이렇게 얘기했네. 이분의 항 이에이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디, 얘를 이번에 좀 뜯어보려고 그래. 첫 번째 항부터 몇 번째 항까지? n번째 항까지 항의 합이야. 근데 뭘 보고 싶냐면 에스엔과 에이엔과의 관계를 한번 좀 뜯어보고 싶어가지고. 어? 어떤 관계가 있나 봤더니 얘는 n번째 항, 얘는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의 합이지. 그럼 에스엔 한 번만 풀어서 써보면 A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엔 마이너스 일 번째 항, n번째 항 되는 거 맞아? 근데 내가 뭘 하면 n번째 항을 찾을 수 있을 것 같냐면 에스엔 마이너스 일 번째 항, 에스엔, 에, 미안해, 에스엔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에이원부터 A 어디까지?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항의 합을 뭐 하면 에이엔이 나오겠어? 맞아. 빼면, 빼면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빼면 누가 등장한다고? 지들끼리 쭉쭉쭉 쭉쭉쭉 빠지고 에이엔만 요렇게 등장할 거래. 어? 그러면 문제에서 뭐를 주고? 에스엔을 주고 에이엔을 구해라 라고 하면 그냥 이렇게 구할 수 있다고. 얘는 꼭 등차 수열이 가지는 성질은 아니야. 모든 수열이 가지는 성질이 되겠지. 우리 다음 시간에 등비 수열을 할 건데 등비 수열의 합 역시 아니 n번째 항까지 항의 합에서 엔 마이너스 일 번째 항까지 합을 빼면 n번째 항만 남을 거 아니야. 됐어. 여기까지가 첫 번째인데 등차 수열의 합을 잠깐 좀 뜯어보고 싶어. 어쨌든 에이엔이라는 친구도 어떻게 생겼냐면 에이엔이라는 친구는 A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디인데 얘를 계산을 좀 편하게 한다라고 해가지고 아까 막 이렇게 썼던 거 기억나니 혹시? 어? 몇 D? 공차 N 뭐 더하기 A 마이너스 D 이런 꼴로 썼었다고. 맞지? 근데 얘를 좀 뜯어보려고. 얘를 좀 전개하면 어떤 식이 나오냐면, 자, 다 뜯을 건 아니야. n제곱에 이분의 d n제곱 더하기 어 어쩌고 저쩌고 n 이렇게 나오는 거 맞아. 상수 있어 없어? 그러니까 n이 곱해지니까 여기가 뭐 이에이 이렇게 있고 n 말고 마이너스 d 마이너스 d 뭐 이렇게 있겠지. 근데 그 안에가 궁금한 건 아니야. 그 안에는 뭐 어쩌고 저쩌고 나왔다 치자. 근데 포인트가 얘야. 뭐가 없어야 돼? 상수가 존재하지 않는 거 맞아. 이 에스엔이 멀쩡한 등차 수열의 합이었다면 이걸 이렇게 얘기할게. 첫 번째부터, 첫 번째 항부터, 첫째 항부터 등차 수열의 합이 나타난다면 합이 되는 걸 확인하려면 뭐가 없어야 되냐면 에스엔이 이런 꼴이어야 돼. 에이엔제곱 더하기 비엔의 꼴이어야 돼. 뭐가 없어? 뭐가 없어? 상수항이 나올 수가 없다. 나온 모양이 그래. 여기다 n에 관한 이 차식, 근데 상수항은 없어. n이 이렇게 곱해져 있으니까. 맞지? 이 모양이 나왔다. 그러면 자, 하나만 더. a n제곱이래. 에스엔을 이렇게 준 거야. 예를 들어 음, 필수예제 십사 번 먼저 한번 해볼게. 어, 에스엔이 n제곱 더하기 n이래. 등차수열 에이엔의 에이십과 공차 d를 구하래. 그러면 에이엔을 찾아버리면 되지. 에이엔 찾으면 열 번째 항이나 공차나 다 찾을 수 있으니까. 자, 확인을 해야 되는 게 뒤에 상수가 없니? 확인해야 된다고. 있으면 어떻게 되는데요? 말이 조금 달라져. 밑에 있는 친구거든. 밑에 있는 친구는 어? 필수예제 십오 번에 있는 친구는 상수가 여전히 붙어 있어. 상수가 없어야 된다며. 자, 우선 얘부터 한번 해볼게. 그러면 상수가 없으면 우리 이걸 뭐라고 얘기했냐면 첫 번째 항부터 등차 수열을 이룬대. 멀쩡한 등차 수열이야. 자, 한번 볼게. 왜 그런지도 한번 볼게. 나 일반항 찾고 싶어서 뭐 하겠다고? 엔 마이너스 일 번째 항을 뺄 거니까 어, 뭐야, n 대신에 엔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되니까 너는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어? 위에서 밑에 걸 뭐 하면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빼면 너는 에이엔. 여기 n제곱 n제곱 빠지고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빼면 이엔 이렇게 나오는 거 맞아? 계산하면 빼면 돼. 빼면 이엔 나왔대. 어, 에이엔은 이엔이라는 등차 수열이 끝이야. 근데 뭘 좀 봐주고 싶냐면 여기 봐봐. 에스엔이 처음부터 얼마였냐면 n제곱 더하기 n 상수가 존재하지 않았지. 하나 물어볼게. 자, 에스원은 뭐라고 할까? 에스원은 뭐야? 에스원은 일 집어넣은 거 이인데 에스원은 첫 번째 항까지의 합이라고 말해도 되지. 그래서 에스원은 A랑 똑같아. 에스투는 두 번째 항까지의 합이니까 A 더하기 에이투라고 이렇게 읽겠다라고 한 거야. 그럼 난 뭘 보고 싶냐면 얘에서 바로 가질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를 좀 봤더니 여기 봐봐. 에스엔이라는 걸 잘 뜯어봤더니 모양이 이렇게 나온 거야. 이분의 디엔제곱 이렇게 나왔대. 그러면 여기 앞에 있는 게 뭐야? 공차가 살아있는 거야. 절반이 나눠져 있지만. 맞지? 절반이 나눠져 있지만 살아있는 거라니까? 그럼 봐봐. 여기 앞에 뭐가 일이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얘가 이미 나눠져 있다고. 그럼 공차가 얼마? 공차가 이였다고. 이게 헷갈리지? 이게, 이게 헷갈리는 게 이게 헷갈린다? 그럼 이분의 일이야, 이야? 헷갈린다? 이렇게 보면 돼. n제곱 있잖아. 얘랑 얘랑 곱한다고 생각하면 돼. 이분의 d 곱하기 이는 d잖아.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곱하는 거야. 여기 앞에 일 있잖아. 이랑 곱하면 이. 이해돼? 민서 괜찮아? 첫 번째 항은? 첫 번째 항은 얼마였냐면 여기에다 일을 대입한 친구니까 일을 대입하면 그 첫 번째 항이 얼마? 이 되는 거 맞아? 그럼 우리 얘를 어? 공차가 이고 일, 첫 번째 항이 a니까 에이엔을 이엔 그리고 일 집어넣으면 이를 이렇게 바로 써줄 수 있다. 자, 연습 한번 해볼게. 아, 똑같네. 똑같이 이렇게 나왔대. 두 번째. 자, 에스엔이 이렇게 생겼어, 이번에. 사엔제곱 더하기 삼엔.
그러면 첫 번째 항부터 등차 수열인지 판단하려면 상수항이 없어야 되거든. 맞지? 근데 그 상수항이 없는 걸 이렇게 얘기해 줄게. 아니, 이렇게 써볼게. S에 얼마가? n에다 뭘 집어넣으면? 영을 집어넣으면. S에 영을 집어넣으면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잖아. 에스 제로는 영. 이걸 만족시켜주면 된다고. 에스 제로가 영이야. 영 번째 항까지의 합이 아니야. 얘는 편의를 위해서 이렇게 집어넣어준 거야. 에스 제로가 영이라면, 상수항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이라는 거랑 똑같은 말이래. 에스 제로가 영이라면 어? 어떻게? 첫 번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고. 근데 n제곱을 가지고, 아, 물론 얘의 일반항을 구하는 방법은 정석은 이거래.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항을 이렇게 빼버리면 에이엔이 나오는데, 자, 바로 한번 구해볼게. 바로. 그냥 바로 얘랑 얘를, 아니 그냥 둘이 이거 약간 미분하는 모양으로 해버리면 편한데 우리가 아직 미분을 안 배웠으니까 이 곱하기 사 해버리면 공차가 팔이라고. 그러면 팔에 공차가 팔이라고. 음, 공차가 팔. 첫 번째 항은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칠 나오는 거 맞아? 일 집어넣으면 칠 나와야 되니까 에이엔을 이렇게 찾을 수 있대. 위에서 밑에 걸 빼봐도 똑같은 식이 나올 거야. 한 번 더. 자, 거기 있는 친구로 볼까? 이백구십칠 번에 에스엔이 이엔 제곱 마이너스 삼엔이래. 뭐부터 확인할 거냐면, 자, 상수가 없다를 왜 이렇게 확인을 해야 되냐면 나중에 문자가 나오면 또 헷갈려서 그래. 에스 제로가 영인 이를 확인할 거야. 오, 근데 에스 제로가 영 맞아. 그럼 이제 고민은 끝. 자, 에이엔을 바로 이렇게 가겠다고. 에이엔은 얼마? 자, 에이엔은 둘이 곱하면 사가 공차지. 사 엔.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되니까 얘 이렇게 일반항이 나올 거라. 에이엔.
괜찮을까? 뭘 판단해줘야 된다고? 아, 얘가 멀쩡한 상태의 등차 수열의 합인지를 보려면 에스 제로가 영인지를 판단해 줄 거래. 그런 느낌이야. 어? 수열의 판별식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해줘도 좋아. 에스 제로가 영이라면 처음부터 등차 수열이 나온대. 아, 뭐 무슨 말인지 한번 다시 이놈으로 한번 볼까? 어떤 놈으로 볼까? 얘로 한번 보자. 자, 이 밑에 거 지워볼게. 얘가 이엔이라는 말은, 에이엔이 이엔이라는 말은 첫 번째 항이 이, 두 번째 항이 사, 세 번째 항이 육, 네 번째 항이 팔, 이렇게 가는 친구 맞아? 여기서 봐봐. 에스 원은 첫 번째 항까지의 합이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첫 번째 항까지 합이니까 이가 돼. 에스 투는 두 번째 항까지 합이니까 육이 나와야 되지. 두 번째 항 여기다 이를 집어넣으면 사 더하기 이니까 육 나왔네. 에스 쓰리는 삼 집어넣으면 구 더하기 삼이 십이지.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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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면 십이 되는 거 맞아? 그 얘기하고 있는 거라고. 아, 첫 번째 항부터 예쁘게 등차 수열이 나온다라는 얘기라. 여기까지 괜찮아? 아, 등차 수열의 합을 보고 어? 첫 번째 항부터 등차 수열, 즉 에스 제로가 영이었다면 우리가 에이엔을 이렇게 바로 찾아줄 수 있었대. 됐지? 근데 선생님, 그러면 문제가 어떤 친구가 문제가 되는 거냐면 밑에 거 말고 얘를 조금만 변형시켜 볼게. 얘는 n제곱 더하기 n이잖아. 에스엔이 이렇게 생겼다. 에스엔 n제곱 더하기 n 더하기 삼 이렇게 생긴 친구야. 어, 얘가 에스엔. 에스엔 마이너스 일? 자, 근데 얘 뭐 좀 마음에 안 들어야 돼. 뭐가 있어? 상수항이 있지. 즉, 상수항이 있다는 말은 다시 에스 제로는 뭐가? 영이 아니야. 그럼 얘가 첫 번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라 그랬잖아. 얘는 그냥 버릴 수 없고 이렇게 되는 거래. 두 번째 항부터 등차 수열을 이룬대. 왜 그런지도 한번 살펴보자. 자, 그러면 나 얘 에스엔이니까 우리 그러자면 에스엔에서 뭘 빼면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빼면 그러면 에이엔이 나온다며. 여기다 엔 마이너스 일을 딱 넣어보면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을 빼볼래. 어쨌든 에스엔이라 그랬으니까 뺐어. 빼면 에이엔이 나오는 거 맞아. 근데 얘랑 얘랑 지워지는 거 맞아? 지워지는 거 맞지? 그럼 빼면 어? 얘에서 얘, 얘에서 얘를 빼면 얘에서 얘를 뺀 거랑 완전 똑같은 모양 나오는 거 아닙니까? 삼이 삼끼리 지워졌으니까 똑같이 나올 수밖에 없지. 상수가 지들끼리 툭 날라갔다니까. 그렇게 빼면 얼마가 나왔다고? 이엔이 나온다고. 그럼 얘는 얘 한번 풀어서 써보자. 얘처럼 에이엔이 이, 사, 육, 팔, 십이잖아. 써볼게. 이, 사, 육, 팔, 십. 여기도 에스 원, 에스 투, 에스 쓰리를 한번 쭉쭉 밑으로 한번 써볼게. 에스 원, 에이엔. 에스 원은 여기에다 일 집어넣은 거 맞아? 여기에다 일 집어넣었으니까 그 값이 얼마야? 오네. 어, 첫 번째 항부터 나왔으면 좋겠는데 에스 원이 오야. 이였으면 좋겠는데 오라고. 에스 투는 이를 집어넣어버리면 얼마냐면 얼마? 이의 제곱 더하기 이 더하기 삼이지. 얘는 잠깐만 좀 이렇게 써볼게. 에스 쓰리는 삼의 제곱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이네. 근데 좀만 관찰을 해보면 버리기가 조금 아까워. 얘가 얘네 둘이 합한 거 맞아? 맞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면 여기서 얼마를 더하면 얘가 나와? 자, 얘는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잖아. 에스 투니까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잖아. 에이 원이 오래. 에이 투는 얼마야? 사 되는 거 맞아? 다시 다시. 자, 네모칸에 집중하지 말고. 자, 그러면 그냥 쓸게. 자, 얼마였냐면 얼마였지? 근데 이 집어넣으면 사, 육, 구. 에스 쓰리는 삼 집어넣으면 구, 십이 더하기 삼, 십오. 이렇게 생겼대. 근데 자, 얘는 에이 원은 모양이 아닌데 얘는 에이 원 오 더하기 에이 투를 한 값이잖아. 에이 투가 얼만데? 에이 투 사라고 나왔는데? 어, 얘 그럼 갖다 써도 되나? 자, 얘는 구에다가 에스 투에다가 뭘 더한 거랑 똑같아? 세 번째 항을 더한 거. 세 번째가 육이잖아. 육을 더한 거랑 똑같지? 그럼 두 번째, 세 번째 다 뭘로 나오냐고. 두 번째, 세 번째 다 얘로 나오네. 그러니까 누구만? 첫 번째 항만 그 모양이 변해 있다고. 에스엔을 어떻게 주면? 영이 아니게 주면, 아니 두 번째부터는 얘 그대로 갖다 쓰면 돼. 세 번째도 당연히 갖다 쓰면 되고. 그러면 얘를 그냥 버리기가 너무 아깝다. 그지? 등차 수열이라고 안 하기가 너무 아깝잖아? 그럼 얘 이렇게 쓰겠다고. 어떻게 쓸 거냐면 에스엔이, 자, 판단할 거야 우리가. 어, 너가 두 번째 항부터 등차 수열인 걸 판단하고 에이엔 이렇게 쓸 거야. 몇 번째부터? 두 번째 항부터. 아니 근데 선생, 일반항이라는 의미는 n번 모든 n을 포함시켜줘야 돼. 자연수가 되는. 첫 번째 항도 있어야 되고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어 그럼 이, 삼, 사, 오 집어넣으면 되는데 첫 번째 항이 없지. 뭐가 필요하냐면 에이 원이 필요해. 에이 원은 누구랑 같을 거냐면 에스 원과 같을 거야. 얘는 얘가 아니고 에스 원. 에스 원 여기다 일 집어넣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 맞아? 그럼 얘는 일반항을 구하라고 하면 어, 에이엔은 이엔. 근데 얘는 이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야 그럼 첫 번째 항도 알려줘. 어, 첫 번째 항은 오야. 이렇게 일반항을 찾아줄 거라고. 자, 한번 볼게. 필수 예제 십오 번. 이렇게 판단을 하겠대. 어떻게 할 거냐면 에스엔은 n제곱 더하기 삼 엔 마이너스 일이야. 자, 첫 번째 판단. 첫 번째 판단 얘부터 써야 돼. 누가? 에스 제로는 영이 아니야. 에스 제로는 마이너스 일이거든. 마이너스 일은 영이 아니야. 그러니까 어, 몇 번째 항부터? 두 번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 되는 친구래. 이 차식이 나왔으니까 두 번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 나왔고, 자, 그러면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빼주면 돼. 빼주면 되는데, 아니 우리 바로 가는 거 아까 바로 가는 거 좀 도와줘봐. 에이엔은 자, 얘를 이렇게 가리고 시작할게. 어차피 얘는 첫 번째 항에서만 영향을 미치고 있는 친구잖아. 이 꼬다리는. 두 번째 항부터는 그냥 이게 없어도 된다며. 맞지? 자, 그러면 공차는 내려오면 일 곱하기 이에서 공차가 이고, 여기에다가 일 집어넣으면 사지. 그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사가 돼야 되니까. 근데 안타깝게도 에스 제로가 영이 아니어서 얘는 몇 번째부터? 두 번째부터 이렇게 될 거고. 그럼 나는 첫 번째를 모르니까 첫 번째는 따로 에스 원과 똑같고, 에스 원은 여기다 일을 대입하는 거니까 삼이다 라고 이렇게 쓸 수 있다. 얘는 일이 삼이 아니지. 에이 원이 삼이 아니지만 당연히 얘가 맞는 겁니다. 얘는 첫 번째 항부터 이렇게 나와야 되는 친구니까. 괜찮을까? 얘에서 얘를 빼도 마찬가지야. 뺐다고 한번 생각해보자. 얘를 뺐다고 생각해봐. 이렇게 지워질 거고 삼 엔 지워질 거야. 마이너스 삼 빼면 삼 나오고, 마이너스 이 엔 빼주면 이 엔 나오고, 일 빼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엔 플러스 이 나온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판단하자고? 자, 에스 제로가 영이 아니야. 너 가리고 그냥 다 해. 다 해, 다 해. 다 한 다음에 대신 에스 제로가 영이 아니니까 두 번째 항부터. 첫 번째 항은 에스 원이라고. 자, 한 친구 더. 밑에 있는 친구도 한번 연습해볼까? 이백구십팔 번 한번 해볼게. 에스엔이 조금 이따가 할 시간 줄게. 엔제곱 마이너스 이 엔 플러스 삼이래. 어? 첫 번째 판단이 에스 제로가 영이야? 영이 아니야? 부터. 에스 제로 영이 아니야. 판별식 같은 거라 그랬어. 에스 제로가 영이 아니니까 나 이거 잠깐 가리고 에이엔을 그냥 찾아도 된다고. 에이엔은 곱하면 이엔. 뒤에 거는 상관없어. 일 집어넣으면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나오는 거 맞아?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나오니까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나오게 마이너스 삼. 근데 얘는 에스 제로가 영이 아니어서 몇 번째부터? 두 번째 항부터.
그러면 첫 번째 항은 얼만데? 아, 첫 번째 항은 에스 원과 같으니까 여기다 일을 집어넣은 이렇게 일반항을 찾아줄 거라고. 될까? 할 수 있겠어? 그래서 그 다음 페이지는 넘어가셔도 됩니다. 이백삼십팔 페이지는 안 풀어도 돼. 안 풀어도 되고, 어, 연습 문제는 스텝 원까지 풀어보시고, 그리고 이, 더하기 이백칠십육 번. 이백칠십육 번까지. 스텝 원이랑 이백칠십육 번. 자, 마지막. 필수 예제 십삼 번. 얘 아까 빼먹었지? 이 친구가 중요한 친구래. 어, 필수 예제 십삼 번 너네한테 먼저 한번 풀려볼까? 한번 풀어볼까? 한번 풀어보자. 필수 예제 십삼 번.